아, 정말 가슴이 시원해지는 네, 광경이 펼쳐지고 있는데, 어, 가슴이 시원해지는 광경만 나오고, 어, 지금 제 마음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어제는 이제 햄부가 끼고 사실 이게 날씨가 좀 따뜻해진다는 징조여서 어제 탈출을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지금 이제 손이 시려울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부네요. 어, 원인은 바로 바람입니다. 그래서, 어, 기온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도 전혀 체감이 안 되는 이유가 지금 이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? 바람이 꽤 센데, 어, 이 바람이 이렇게 불면은 구름이 걷혀도 참 눈이 안 오더라도 기온이 더 올라가서 이 과연 얼음이 녹을지. 지금 얼음이 지금 보세요. 어제는 이게 슬러시처럼 이게 녹아서 이게 푹푹 들어갔는데, 예, 지금 꽝꽝 얼었거든요. 아, 비크 탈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오늘의 과제는 <laughs> 비크 탈출이고요. 아, 뭐 저 다른 거 보는 거는 그 다음에 생각해 봐야겠습니다.